안녕하세요. 초시로 아야톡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절세고수 4번째 패왕 조이엽. 시작은 여우정, 그리고 기연 조건은 82레벨 이상입니다. 두 번째 단서는 도관 박무협과 이야기하면 조이엽에 대해 알려줍니다. 그리고 천혈마왕의 증표를 구해서 가라고 하네요. 증표는 소환에 잡으면 상자에서 랜덤 획득됩니다. 12시로 쭉 위로 올라가면 의뢰 목표 천혈마왕 소환 장소입니다. 천혈마왕도 피통은 엄청 크지만 아프지는 않아요. 저는 운이 좋게 첫 시도만에 증표가 나왔지만 몇 번을 해도 안 나온 분도 있다고 하니 참조하세요. 도와주신 눈꽃 형님과 대장에게 다시 감사를 전합니다. 획득하셨다면 이제 조이엽을 만나러 갑니다. 천도봉 상층 몬스터 타쿤 이동합니다. 여기서 2단 점프 위로 올라갑니다. 나무가 있는 벽으로 경공. 벽에 부딪히고 도착합니다. 다음 장소는 영웅진기가 있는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진기 위치에서 나무와 망루를 일직선으로 맞춰주고 경공. 도착하면 조이엽이 보이네요. 이야기하면 새로운 단서가 열리고 다시 박무협을 만나러 가주세요. 박무협은 천도봉 상층에 조이엽이 있다고 합니다. 천도봉 상층으로 갑시다. 명소 용발톱 부족 모역소로 이동. 조이엽이 밑에 있군요. 아래로 조금 내려갑니다.
해당 위치에서 앞에 보이는 벽으로 경공하시면 됩니다. 부딪히고 떨어지면 도착. 근처로 가면 자동으로 스토리가 되니 바로 스토리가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몇 수 대결하고 이야기하면 이번 기연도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보상을 다 받아주면 다음 기연이 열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서 빨리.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AyaTalk_TV 구독해주라고.